통과하는 도전자 누굽니까? 네,
장하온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, 여러분이
죽어라네. 그냥 죽어라네.
마주치지 말자.
빅매치다 이거. 진짜 빅매치다. 엄청 엄청 노래 잘하던데.
어, 여기 왜 빅매치로 가?
리틀 지원이 장하온. 다음 진 팔색조입니다. 과연
와, 표정이 완전 살아있다.
리틀 지원이 장하온 씨입니다. 지난 미션에서 호소력 있는 보컬까지 인정받으면서 네, 이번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. 숙행 씨의 오랜 시간 라이벌이었던 지원이의 미니미 장하온 씨.
얘, 얘 미니미로 한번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.
아, 네네네. 아, 얘 미니미로.
얘 미니미로.
애한테 뭐 하는 짓이야?
야, 말려, 말려.
야, 얘를 하냐?
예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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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얘를 하냐? 얘를 하냐? 지금 누구를 하냐, 내가.
이쪽으로, 예, 예.
리틀 지원이.
제가 이기게 된다면 상큼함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. 숙행 언니보다는 있을 것 같아요, 상큼함이.
자, 이번에는 지목을 받았던 장하온 씨의 무대를 함께 봅니다. 앞으로 나와주세요.
하온이.
아, 지지 않아 또.
안 지지.
네.
저 사실 춤 연습보다 노래 연습 더 열심히 했어요.
커피 어이 한 잔을 기다려봐도 기다려봐도
저번보다 더 발전이 됐다. 이 심사평만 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오지 오지리란네 오지리란네.
잘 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고 압박감도 많이 있었는데 그만큼 정말 많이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요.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멋있어. 와, 장난 아니야 진짜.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그대 올 때를 기다려봐도 웬일인지 오지를 않네. 내 속을 태우는구려. 팔 분이 지나고 구 분이 오네. 일 분만 지나면 나는 가요. 정말 그대를 사랑해. 내 속을 태우는구려.
One, two, three, go! Hey!
와우! 어, 그대여 왜 안 오시나. 아, 내 사랑아. 어, 기다려요. 어, 기다려요. 어, 기다려요.
가자, 가자. Here we go.
와우!
뭐야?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.
걸스힙합인데? 와.
나이스.
아이고야.
괜찮니? 오, 와, 춤.
장하온! 장하온! Come on! Come on! Come on!
불덩이 같은 이 가슴 엽차 한 잔을 시켜봐도 보고 싶은 그대 얼굴 내 속을 태우는구려. 내 속을 태우는 구려.
트로트와 걸스 힙합의 환상적인 조화였습니다. 커피 한 잔을 선택한
너무너무 멋있었어요.
자, 마스터분들 자, 투표를 종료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의 투표가 이제 다 들어왔고요. 이는 특별히 그 의자 퍼포먼스가 아, 눈에 확 들어왔는데요.
가족분끼리 보는데 되게 깜짝 놀라게 다리를 제가 쫙 벌렸다가 이렇게 한 거는 그거는 이제 시계 초침을 표현한
네.
아.
겁니다. 기다리는 그런 마음을.
예, 열 시 십 분.
열 시 십 분이래.
왜 자꾸 안 오냐. 네, 그거를 네, 이제 표현을 한 거고, 또 이제 갑자기 왜 또 들어 누웠냐. 그거는
네네.
가슴을 막 치는 거예요.
어, 맞아요. 막, 맞아, 맞아.
아, 왜? 그래서 제가 바닥을 막 이렇게 치면서 시계 초침 댄스와 불덩이 댄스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.
예, 예. 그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.
네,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
어, 우리 장하온 씨의 그 의자 퍼포먼스는 손담비 씨 이후에 아, 정말 많은 분들을 놀래킨 어, 최고였습니다.
최고의 퍼포먼스였습니다.
예.
하온 씨도 좀 비슷한 느낌이었어요. 춤을 추실 때는 정말 모든 거를 다 쏟는 느낌이었어서 두 분 다 신나는 와중에 좀 안타까웠습니다.
음. 맞아요. 예.
좀.
전 그 챔피언 자리에 도전을 하는 도전자. 근데 그 대결을 보면서 정말 최선을 다한 게 보였고 지금 몸이 되게 힘든.
준비를 열심히 한 두 분의 대결이었습니다. 일 대일 데스매치. 어쩔 불과 불의 대결. 숙행 씨와 장하온 씨의 승자를 확인합니다. 어느 쪽으로 향했을까요? 마스터들의 선택 어느 쪽입니까? 승자!
축하해요.
너 너무 떨었지?
아니, 아니, 아니에요. 저 떨진 않았는데 그냥 막 힘주고 있어서.
그래서? 아니야. 어, 힘이 너무 들어가가지고 너 지금.
저 감성에 갔나 보다.
어.